구역장 권찰조장 메시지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446장 <clears throat> 찬양드리고 말씀 나누시겠습니다. 찬송가 446장입니다. 주음성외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어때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완전하신 그 언약의 대열에, 언약의 흐름 가운데 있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때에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모든 뜻과 계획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언약에 일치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계획을, 내 능력보다 성령의 역사를, 또 내 방법보다 성령의 인도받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26장 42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구약성경 레위기 26장 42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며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고 그 땅을 기억하리라. 아멘. 오늘 구역장 권찰 조장 메시지 <clears throat> 말씀 기록, 말씀 포럼, 말씀 흐름에 대한 말씀 언약입니다. 레위기 26장 42절. 야곱과 맺은 언약, 이삭과 맺은 언약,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겠다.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내가 잘하고 있는가가 아니라 언약 안에 있는가, 요거를 늘 질문을 하셔야 되겠죠. 내가 이번 주간 주신 강단 말씀과 또 본부에서 나온 이런 말씀에 안에 있는가, 잘한다 못한다 맞다 틀리다, 그거는 하나님 관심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지금 언약 안에 있는가. 특별히 이 언약을 대충 붙잡는 것이 아니라 아주 선명하고 분명한 언약을 얘기하는 것이죠. 선명하고 분명한 이 언약을 우리가 붙잡고 있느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 내가 붙잡고 있는 언약을 하나님 기억을 하시기 때문에. 기억하신다는 얘기는 뭡니까? 그 언약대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이 곧 나의 정체성이 될 만큼 완전히 각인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언약을 어떻게 선명하게 붙잡을 것인가? 선명하고 분명하고 확실하게. 가장 먼저는 기록과 정리. 우리가 전체 메시지를 듣습니다. 핵심 메시지, 또 산업선교 메시지, 주일 오후 메시지, 또 화요 집회 메시지, 중요하게 나오는 이런 흐름 메시지들이 있습니다. 이 전체 메시지를 이제 흐름 메시지라고 하는데, 이 메시지는 계속 전 세계와 지금 복음 운동하는 교회를 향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언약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도 사역을 너무 잘하시다가 사역이 너무 잘 되니까 여기서 벗어나시더라고요. 여기서 벗어나고 나서 성도 한 3분의 1쯤 떨어져 나가고, 안 되겠다. 이게 내 계획과 내 목회가 아니구나라는 사실을 딱 그 목사님 깨달았어요. 내 목회가 아니라 이건 하나님이 하시는 목회고 나는 심부름할 뿐이구나. 그래서 이 전체 메시지는 어찌 보면은 그 교회의 그릇입니다. 또 그 사역자의 그릇입니다. 굉장히 이 전체 메시지 벗어나게 되면은 굉장히 이런 세계복음화와 멀어지고 또 무엇보다 굉장히 이렇게 좁아지게 되죠. 굉장히 이렇게 어떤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부분적으로만 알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우리가 기록과 정리해야 될 말씀이 이제 강단 메시지가 있습니다. 강단 메시지 역시 이 전체 메시지의 흐름 가운데서 하나님이 언약을 주시죠. 바울을 통해서 소아시아 7교회와 이런 중요한 교회들의 메시지를 줬습니다. 뭐 데살로니가 교회, 갈라디아 교회, 또 고린도 교회, 또 에베소 교회, 빌립보 교회, 이런 교회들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그 교회의 목회자는 이 메시지 흐름을 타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 말씀의 흐름 가운데서 교회의 시간표에 맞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교회의 시간표가 있죠. 그래서 교회 시간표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벗어나면은 강단 메시지 말고 나는 류 목사님이 훌륭하신 분이기 때문에 담임 목사님 메시지는 별로 그렇게 가치 없게 생각한다. 나는 류 목사님 메시지 붙잡을 것이다. 그런 사람은 어떻게 되냐? 굉장히 편협적이고 나중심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확실합니다. 예. 왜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 안 하거든요. 예. 나는 류 목사님 메시지만 하나님의 종의 메시지로 생각한다. Remnant 중에도 그런 Remnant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됩니다. 강단에 대한 개념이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편협적 신앙에 이제 빠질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죠. 자, 강단 메시지에 응답받는 분들 보면은 삶에서 모든 것들이 이렇게 점차 완성이 돼가는 것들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전체 메시지 흐름 타는 사람도 보면은 굉장히 이 응답들이 점점 이렇게 쌓여간다고, 점점 이게 누적이 돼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매일 이제 현장 메시지가 있죠. 우리 다락방에서 하는 메시지도 있고요. 또 우리 지교회 하는 메시지, 현장마다 이렇게 하나님이 또 메시지를 주십니다. 오늘 이 구역장 권찰 메시지도 현장 메시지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메시지를 잘 따라오시는 구역장 권찰 조장님들은 이 현장 복음화를 진행하시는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이 메시지에서 계속 도태되면은 점점점 전도랑 멀어지게 됩니다. 현장 복음화랑. 그러면은 삶이랑 신앙에도 괴리감이 생기겠죠. 그래서 이 결국 전체 메시지, 강단 메시지, 현장 메시지는 결국 균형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는 말씀을 내가 기록하고 정리하고 요게 선명하고 분명해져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포럼의 중요성이 있습니다. 자, 포럼은 이때 굉장한 치유가 일어나죠. 왜냐? 내 속에 있는 걸 하나님과 사람 앞에 고백하잖아요. 그러면서 치유도 되지만은 내가 포럼하고 저 사람이 한 포럼을 들으면서 굉장히 개인화되는 거죠, 말씀이. 그러면서 이렇게 포럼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점점점 이 응답이 성장하게 됩니다. 근데 포럼 없는 사람들 보면은 응답도 굉장히 이렇게 부분적으로 또 어찌 보면은 자기중심적으로 봤는데 포럼을 통해서 이렇게 딱 말씀의 흐름, 아, 하나님 저 사람에게 저런 부분 들리게 하셨구나, 딱 와닿거든요. 그러면은 이 응답이 점점점 성장하는 것이죠. 그다음에 발전하고. 그러니까 포럼은 그 은혜를 나눌수록 더 커지는 거죠. 네. 자, 그리고 말씀을 기록하고 정리하는 겁니다. 전체 메시지, 강단 메시지, 현장 메시지 이 흐름을 타면서 포럼이 되어지면은 이때부터 말씀의 흐름과 내 삶이 일치가 되기 시작해요.
맞아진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나의 발걸음이 맞아지는 거예요. 네. 어떤 그림에 보니까 이렇게 발자국 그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쪽은 예수님 발자국, 여기는 이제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의 발자국. 그러다가 이제 복음을 누리며 기도를 누렸습니다. 그랬더니 이게 싹 없어지는, 내 발자국이 없어져. 그러니까 내 발자국이 이 안에 들어간 거예요. 예수님의 발자국 안에. 그 말씀을 정리하면서 아, 하나님이 지금 이 시대에 주시는 언약, 또 우리 교회 시대 시간표에 맞는 언약, 그러면서 우리 현장에 하나님이 지금 이루어가시는 현장 복음화, 이 메시지가 정리된 사람이 포럼을 하니까 치유 개인화 응답이 성장하게 되고, 가만히 있었는데 말씀의 흐름과 삶이 일치되는 놀라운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이 사람에게 미래의 응답이 보여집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3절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로마서 4장 20절에서 24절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그것으로 인하여서 의로 여겼다. 창세기 6장 8절에 보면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러면서 이 말씀의 흐름 속에 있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굉장히 만남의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실제로 이 말씀을 흐름을 정리하면서 인도받은 분들 특징을 보면은요, 거의 내 생각 없어요. 왜냐? 하나님이 너무 완벽하시다는 걸 알거든. 하나님의 인도가 너무 완벽하다는 걸 봤기 때문에 내 생각을 꺼낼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미래의 응답이 보이고 만남의 축복이 그냥 나는 가만히 있었는데 자꾸 원수든 또 잘하는 사람이든 주변에 어떤 사람이든 다 이게 형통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이번 주 강단 말씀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요셉 한 사람을 통해서 요셉 가족과 이스라엘 백성과 애굽과 애굽 주변 국가, 다니엘 한 사람을 통해서 바벨론 전체, 바울 한 사람을 통해서 초대교회와 세계복음화의 문, 이렇게 기록과 정리 포럼에 응답받는 사람이 결국에는 그 한 사람 때문에 시대와 후대가 이제 살아나는 것이죠. 결론입니다.
말씀이 역사하는 사람, 말씀이 역사할 수밖에 없는 조건을 가진 사람, 바로 이 사람입니다. 하나님 말씀 기록 정리된 사람, 전체 강단 현장 요것이 정리되고 포럼이 되어지며 말씀과 흐름이 삶이 일치된 사람은 말씀이 역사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말씀이 역사, 몇 주 전에 강단 말씀 나왔죠? 하나님이 역사하실 조건을 갖추라고. 이게 그겁니다. 이 사람에게 오는 응답입니다. 각인. 하나님의 말씀, 빛 되시고 생명 되신 하나님의 말씀이 딱 내 것이 되는 것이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이 말씀이 안에 거한다는 것. 그 말씀이 딱 뿌리 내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말씀이 살아서 역사해요. 그냥 말씀이 없는 사람들은 사실 불신자한테도 말의 영향력이 별로 없어요. 근데 복음을 진짜 누리고 이 말씀이 정리된 사람은 그냥 뭐 말 한마디 툭 던졌는데 그게 굉장한 위력이 있어. 사람의 심령을 파고드는 막 능력이 있어. 이게 바로 말씀이 각인되고 뿌리된 사람, 정리된 사람에게는 말씀이, 그래서 사무엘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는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도행전 12장 24절, 말씀이 흥왕하여 세력이 있어 세력을 얻었다. 말씀이 능력이 있어 흥왕하여지니라. 체질. 에스겔서 47장, 성소에서 흐르는 그 물이 모든 현장을 살리게 되는. 계시록 1장 3절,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 복이 있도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하지 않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다. 이 응답이 따라오게 되는 것이죠. 우리 구역장 권찰 조장님들이 정말로 말씀 기록 포럼, 굉장히 우리 편협적으로 응답받으면 안 됩니다. 요게 딱 돼야 됩니다. 균형이라고 했습니다. 포럼. 그러면서 이 말씀의 흐름과 삶이 맞아지게 되고 말씀이 역사할 수밖에 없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언약 속에 있다는 것, 그것이 최고의 응답인 줄 믿습니다.
선명한 언약으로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언약이 분명한 만큼, 언약이 내게 선명하게 정리되어 있는 만큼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역사하신다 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 구역장 권찰 조장님들이 일에 앞서서, 캠프에 앞서서 먼저 말씀의 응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역사하는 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치겠습니다.